삼각함수 혹은 직선의 대칭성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X축 혹은 X축에 평행한 직선과 어떤 직선이 만났다고 합시다. 만났는데 가령 예를 들어서 이 교점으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같다든지 같다든지 혹은 뭐 높이 크기가 뭐 같다든지 혹은 여기 길이가 같다든지 이런 세 가지 중에서 한 정보라도 나온다면 이 점은 이 뭐라 그럴까, 이 교점? 뭐 교점에 대한 대칭의 중심이 된다. 이런 얘기 첫 번째로 하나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이런 겁니다. 자, 이제 이 저 얘기로부터 연결 지어서 따져보는 거예요. 반주기, 반주기가 이렇게 있었어요. 그런데 이 대칭의 중심으로부터 왼쪽으로 같은 간격만큼 가면 정확하게 크기는 같고 부호가 다르게 됩니다. 그런 다음 얘네들을 연결하게 되, 연결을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. 이렇게 연결을 딱 하게 되면 이 녀석은 요 녀석과 요 녀석의 대칭의 중심이고요. 또한 여기 크기 여기 크기 같으니까 정확하게 이 녀석은 주기의 절반이 됩니다. 이걸 이 문제에 적용해 보겠습니다. 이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적용을 해보면 지금 여기가 일 대 일 대 일이 돼요. 그러면 일 대 일 대 일이야? 그러면 이렇게 딱 내려가지고 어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합동이 되겠네. 그러면 여기 길이가 같죠? 같게 되면서 뭐가 된 거죠? 여기와 여기가 같은 겁니다. 여기가 왼쪽으로 같은 크기만큼 왔으니까 올라가고 내려간 거지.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? 파이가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간격은 뭐가 돼? 이분의 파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여기 좌표를 알파라고 잡으면 얘는 알파 더하기 이분의 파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좌표는 알파 더하기 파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. 기울기밖에 안 묻고 있으니 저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연결한 것과 그 다음 이 녀석과 이 녀석을 연결한 녀석의 기울기가 같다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에이비 기울기는 밑변은 이분의 파이고 높이, 자 얘를 사인에다 집어넣으면 코사인 알파가 되죠. 그리고 얘는 그냥 사인에 집어넣은 거야. 또한 여기가 알파 플러스 파이 콤마 영이잖아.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면 파이가 되고요. X, X 변화량은 파이가 되고, 그치? X 변화량은 파이가 되고 Y 변화량은 마이너스 사인 알파가 됩니다. 약분하고 보내주고 코사인 그리고 사인, 얘를 얘와 바꿔치기 하면 탄젠트 알파, 그러면 일, 이, 루트 오라는 삼각형을 만들 수 있죠. 이게 기울기였잖아. 따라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에 사인 알파는 루트 오분의 이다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오 파이 이 루트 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직선, 사인, 점대칭, 그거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했고요.